자, 어떤 2차 방정식에서 활용 부분에서 근의 분리라는 걸 공부할 거거든? 분리, 분리, 근의 분리. 뭐라고? 근의 분리. 근을 어떻게 하겠다? 한번 분류해 보겠다 라는 내용이야. 근의 분리. 말만 들어서 뭐 어떤 건지 잘 모를 테니까 이게 어떤 상황인지를 한번 설명해 줄게. 근의 분리라 함은 2차 방정식의 근이 대충죠. 대충. 대충이 뭔 말이야? 부등식으로 주어졌다 이런 뜻이에요. 근이 뭐 2차 방정식 근 두 개잖아? 뭐 1과 3, 뭐 2와 7, 뭐 이런 식으로 딱딱 떨어지게 주어진 게 아니라 두 근이 뭐 모두 1보다 크다. 두 근이 1과 3 사이에 있다. 딱 떨어지게 주어진 게 아니라 대충 범위로서 주어졌을 때 주어진 경우 어떤 그 2차 방정식 안에 문자가 있어요. 그걸 미정계수라고 하는데 미정계수, 아직 정해지지 않은 계수의 범위를 구하는 유형을 근의 분리라고 불러. 하는 문제를 근의 분리라고 하겠다. 어떤 상황인지 이해돼? 뭐? 예를 들어서 x제곱 마이너스 2px 플러스 p제곱 플러스 3는 0 되는 두 근 모두 뭐 3보다 크다. 이때 p의 범위 구하세요. 이런 문제가 근의 분리 문제야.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3보다 크다. 딱 떨어지게 주어진 게 아니라 범위로서 주어졌어. 그지? 그때 내가 모르는 문자, 이런 p 같은 놈들의 범위를 구하는 문제, 근의 분리 문제. 이해됐어? 그리고 어떻게 할 건데요? 여러분에게는 세 개의 무기가 주어져. 1번 함수값, 2번 축의 방정식, 3번 판별식. 이 2차 방정식에서의 함수값, 축의 방정식, 판별식 이런 놈들 이용해가지고 범위를 구하셔야 돼. 어차피 2차 방정식이나 2차 부등식이나 2차 함수나 다 거기서 거기 놈들이었잖아. 얘를 fx 2차 함수로 보자고. 두 근 모두 3보다 크다? 아하, 최고차가 플러스인 2차 함수가 아래로 볼록하겠지, 그지? 잉잉. 근데 두 근 모두 3보다 크려면 축과 만나야 될 거 아니야, 대충. 그려보는 거야, 그래프를.
그럼 3이 어디 있어야 될까? 두 근 모두 3보다 크려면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라고 했을 때, 그렇지. 여기에 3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이렇게 대충 그려놓고 시작하는 거라고. 오케이? 그럼 첫 번째 함수값. 자, 기준되는 x가 뭐였어? 3이었잖아, 그지? 3일 때 이 2차 함수의 함수값은 0보다 클까 작을까 같을까 어떻게 될까? 3일 때 함수값 f3은 여기서 함수값 이 그래프는 0보다 커요, 작아요, 어떻게 돼요? 커요라고 얘기하겠지. 3일 때 그래프는 위에 있잖아, 0보다, 그지? 그럼 얘는 0보다 커야 된다라는 식 하나 세울 수 있다고. 오케이? 너네 축의 방정식이 뭔 줄 아나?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뭐 y는 이렇게 2차 함수 있을 때 축의 방정식 꼭지점 x좌표 얘기하는 거야. 축방 꼭지점의 x좌표는 바로 구하는 공식 까먹었어? 마이너스 2a분의 b 들어본 것 같지 않아? X는 마이너스 2a분의 b가 축의 방정식 이거였어. 어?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2a분의 b 하면 뭐가 돼? X는 p 뭐 이렇게 되겠지, 그지? 어? 걔가 어떻게 돼야 될까? 또로로로롱 3을 기준으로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축의 방정식이니까 x값이잖아. 3을 기준으로 커요, 작아요, 커요? 커야겠네. 아하. P는 3보다 커요. 지금 기준이 3이니까 3을 기준으로 보고 있는 거야. 오케이? 그럼 판별식. 야, 이게 두 근을 갖는다 라고 했잖아. 근데 고등학교에서는 이게 서로 다르다는 말이 없으면은 중근도 두 근으로 봐. 아하. 그럼 판별식 D는 0보다 커야 돼, 작아야 돼, 크거나 같아야 돼, 작거나 같아야 돼? 뭐 0보다 일단 커야겠지? 근데 서로 다른이란 말 없으면 등호까지 붙여주시라고. 이 세 개의 조건을 만족하는 P값의 범위를 구하면 된다 이 얘기야. 뭐라고? 다시 한번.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대충 부등식으로 주어졌을 때 내가 모르는 문자의 범위 구하는 문제가 근의 분리 문제라고. 그때 너네가 쓸 수 있는 건 세 가지 조건식이 있어. 뭐? 함수값, 축의 방정식, 판별식. 이 세 가지 이용해서 하는데, 에? 항상 이 세 개를 쓰는 건 아니거든 또. 상황을 나눠 드릴 거야. A 타입, B 타입. 방금 내가 얘기한 것처럼 두 근 모두 어쩌고 저쩌고 돼 있는 걸 A 타입이라 부를게요. 두 근 모두 같이 다니는 거야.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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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으면 A 타입. 이때는 세 개 다 써야 돼.
함수값, 축의 방정식, 판별식 다 써야 돼요. 그때는 1번, 2번, 3번 모두 이용하여서 범위를 찾아주셔야 돼. 근데 두 근이 같이 다니지 않고 분리돼 있어. 한 근은 어쩌고 한 근은 어쩌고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한다면은 함수값만 가지고도 충분히 범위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뭔 말이야? 만약에 문제 첫 번째 거 이거고 두 번째 거 이 똑같은 2차 방정식이 있는데 한 근은 뭐 2보다 크고 한 근은 2보다 작다 라는 조건이 있다고 쳐봐. 똑같은 문제인데 이렇게 될 수 있다고. 한 근은 2보다 크고 한 근은 2보다 작다. 2차 함수 그래프 그려봐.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가 있겠지, 그지? 최고차가 플러스니까 두 근이 생겨야 되니까 이렇게 나눠 놓을 거야. 근데 한 근은 2보다 작고 한 근은 2보다 크려면 2가 여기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돼. 기준이 되는 값이 1번, 2번, 3번. 한 근은 2보다 크고 한 근은 2보다 작으려면 1번 상황이야, 2번 상황이야, 3번 상황이야. 당연히 2번이죠? 여기 알파, 여기 베타. 알파는 2보다 작고 베타 2보다 크고, 그지? 근데 함수값만 해봤어. F2는 그러면 0보다 커야 돼, 작아야 돼? 작아야겠지. 또로로로롱 작아. 그런데 말이죠. 그럼 축의 방정식은 2보다 왼쪽에 있든 오른쪽에 있든 상관 있어, 없어? 없어. 이렇게 내도 되고 이렇게 돼도 되니까 상관없어. 판별식은 말이야 쓸 필요가 없어. 왠지 알아? 최고차가 플러스인 2차 함수가 어느 한순간 함수값이 마이너스래, 마이너스. 최고차가 플러스인 건 아래로 볼록해야 되지? 어느 한순간만 음수라는 게 보장이 된다면 축과는 무조건 서로 다른 두 번 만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2차 함수 언젠간 올라가야 된다고. 뚫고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 0을. 그지? 어? 어느 한순간만 음수라는 게 보장되면 서로 다른 두 식은 무조건 가지니까 아, 판별식도 쓸 필요 없구나. 그래서 첫 번째 것만 쓰시면 돼요. 알겠어? 상황 이해돼? 함수값, 축의 방정식, 축방, 이 판별식 세 개의 조건식 여러분 이용할 수 있는데 두 근 모두 어쩌고저쩌고 돼 있을 때는 세 개 다 써. 어쩔 수 없어. 다 써야 돼. 하지만 한 근은 어쩌고 한 근은 어쩌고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것 같아? 그러면은 함수값만 가지고 기준인 함수값, 뭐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그래프 그려가지고 판단하시면 된다 이 얘기야. 알겠어? 한번 문제 가지고 연습해 볼게요. 지운다? 이건 대충 만든 문제라 예쁘게 안 나올 거야 답이. 책에 있는 문제를 가지고 연습해 볼게요. 상황 이해돼?
함이 뭐야? 함? 함? 축? 판? 판별식. 좋아요. 자, 21번 유형 21번. 아마 뭐 풀이에는 좀 다르게 나올 수도 있지만 다 이거 근의 분리로 풀 수 있는 문제들이야. X제곱 플러스 2배 m-x 플러스 m 플러스 5는 0의 두 근 모두 뭐래? 두 근 모두 문제에서 음수라고 했어요. 음수. 시연아, 두 근 모두 음수야? 그렇다는 얘기는 두 근 모두 0보다 작다 이거지? 그리고 이건 A타입이야, B타입이야? 같이 다녀, 따로 다녀 지금 두 근이? 그럼 A타입이야, B타입이야? A타입. 그럼 함수값 축의 방정식 판별식 다 써야겠네, 그지? 그래프를 대충 그려서 상황을 먼저 너네가 봐둬야 돼. 최고차가 플러스 2차 함수가 있는데 만나기를 0보다 오른쪽에서 만나, 왼쪽에서 만나? 그럼 여기 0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맞아. 기준되는 함수값이 0이겠네, 그지? 그럼 F0은 지원아 0보다 커요, 작아요? 뭐 크거나 뭐야? 커야겠네. 또로로로롱. 오케이, 잘했어. 그럼 축의 방정식 마이너스 2분의 b 마이너스 2분의 2 m-1이 축의 방정식이잖아? 0보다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축이, 대칭축이 이거잖아. 이차함수 대칭축. 0보다 왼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그럼 0보다 커야 돼, 작아야 돼? 작다라는 뜻이라고. 이해했어? 한 번은 y값, 한 번은 x값 보고 있다 지금. 판별식! 짝수 공식 써주시면 m-1의 제곱 마이너스 ac m 플러스 5가 0보다 커야 돼, 작아야 돼, 크거나 같아야 돼, 작거나 같아야 돼? 크거나 같다. 왜? 여기 서로 다르면 있어, 없어? 없어. 그럼 두근, 중근도 포함하는 거니까 등호 있어야 돼. 알겠어? 이해되니? 해보자. F0, X에다 0, 0 대입했어. 그럼 m 플러스 5는 0보다 커야 해요. 1번. 2번. 띵, 띵 약분되고 마이너스 곱해주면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고 넘어가면 m은 1보다 커야 되네요. 그죠?
이거 정리하면 m은 마이너스 5보다 커야 되고, 하나, 둘. 마지막 판별식 3번 해주면 m제곱 마이너스 3m 마이너스 4가 0보다 크거나 같네요. 그러면은 m 빼기 4, m 플러스 1이 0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m 값은 마이너스보다 작거나 m은 4보다 커야겠네. 크거나 같아야겠네. 그지? 등호 있었잖아. 그지? 이 세 개의 부등식을 수직선 위에 표현해 보자고요. 마이너스 5, 1, 마이너스 1, 1, 4. 마이너스 5보다 커야 돼. 1보다도 커야 돼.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거나 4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휴! 이 세 개의 부등식 모두 만족하는 거 어디야? 어디야? 뻥치시네. 어디야? 여기죠? 아하, 그래서 m값은 뭐보다? 4보다 크거나 같아요 라고 쓰면 된다고. 알겠어? 이해돼요? 한 번 더. 유형 22번. 22. 어쩌고 저쩌고에 두 근이 모두 1보다 작을 때, 이번에 아까 응 한 사람이 누구였더라? 승민이었나? 승민아, 나 좀 도와줄래? 오, 역시 역시 멋져 불어. 모두 1보다 작다. 자, 이건 A타입이야, B타입이야? 야, 준범아, 고개 들어. 어? A타입. 그지? 그러면은 이건 세 가지 다 써야 돼? 아니면 하나만 쓰면 돼? 어? 자, 두 근 모두 어쩌고 돼 있잖아, 그지? 그래도 어떻게 했어? 1, 2, 3 다 써야 돼. 함수값 축의 방정식 판별식 다 써야 돼, 그지? 응. 그래프를 대충 그려보자. 두 근 모두 1보다 작다라는 상황을 그려보자고요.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가 축과 만나는데 1보다 커야 돼, 작아야 돼? 작다로 돼 있잖아. 그럼 1이 여기 있을까? 여기 있을까? 여기 있을까? 1번, 2번, 3번 중에 3번 그래프가 돼야겠지, 그지? 여기가 1이 돼야겠다. 그럼 함수값 F1에서의 함수값 0보다 크다. 축의 방정식 마이너스 2a분의 b, x는 마이너스 2a분의 b, k가 대칭축이네요, 그죠? 대칭축은 1보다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이게 대칭축이니까 왼쪽이잖아, 그지? 그럼 1보다 왼쪽. 마지막 판별식. 짝수 공식 쓰면 k제곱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가 0보다 서로 다른이란 말 있어 없어? 없으면 0보다 어떻게 돼야 돼? 크거나 같다. 일단 써두시라고. 이거 정리하시면 1 대입해요. 1 마이너스 2k 플러스 2 마이너스 k가 0보다 커요. 정리해보시면 k는 1보다 작아요. 하나 나오네. 두 번째 부등식도 1보다 작아요. 나왔네. 세 번째 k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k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그지? 그러면 k 플러스 2, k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k 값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거나 k 값은 1보다 크거나 같아야지, 그지? 어? 이해돼요? 이거 수직선 위에 표현해 보시면 마이 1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거나 1보다 크거나 같거나. 다음 1보다 작다, 얘도 1보다 작다. 세 개 모두 만족하는 거 어디야? 여기밖에 없네요. 그죠? 따라서 k 값은 뭐보다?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아요. 최종적인 부등식 k가 이렇게 되겠다. 최소 k 값의 범위. 자, 유형 23번. 시간 관계상 빨리 할게요. 야, 눈 떠, 이씨. 눈 떠, 이씨. 준범. 자, 지금 보시는 방정식은 몇 차 방정식이야? 4차 방정식이지, 그지? 고차 방정식에서 이렇게 4차 방정식 주어졌어. 근데 x 4제곱, mx제곱, 마이너스 m 플러스 3은 0? 어라? 그쵸, 그쵸, 그쵸. 복 2차식이란 거였지, 그지? 복 2차 방정식. 짝수 차수밖에 없잖아. 4차, 2차, 빵차. 그럴 땐 두 가지 방법이 있었지? 첫 번째로는 x제곱을 치환해가지고 인수분해나 이렇게 해보는 거. 아니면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합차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제곱 마이너스 제곱꼴로 만들어가지고 인수분해 하는 거였지, 그지? 자, 먼저 치환해서 인수분해 되는가? 풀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해 봤어.
자, 그럼 x제곱을 t라고 한다면 t제곱 플러스 mt 마이너스 m 플러스 3이 0인 방정식이 나는 원래 있던 x에 관한 4차 방정식이었잖아? 얘가 몇 개의 실근을 갖고 싶대? 네 실근을 갖고 싶다고 했잖아, 그지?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갖고 싶어요. 근데 이 상태로 내가 판별식 같은 거 쓸 수가 없잖아? 그래서 치환해서 2차로 봤어. 만약에 이 두 근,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해보자. 아, 예를 들어서, 예를 들게. 뭐 3이랑 4라고 해보자고. 두 근. 그럼 t가 3이거나 4라고 한다면 x제곱이 3이거나 4인 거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 어때? 서로 다른 4개씩은 나오나? 나오지, 그지? 근데 만약에 3하고 마3과 4라고 해봐. 이게 마3이라고 쳐봐. 그럼 마이너스 나오니까 실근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지, 그지? 둘 다 음수라고 해도 마이너스, 둘 다 혹은 나올 거 아니야, 그지? 아, 만약에 이런 4차 방정식에서 서로 다른 네 실근 나오고 싶다는 얘기는 지연아, 이 2차 방정식 입장에서 보면 두 근이 나오긴 나오되 무슨 근으로 나와야 돼? 실근 중에서도 양수로만 나와야겠네. 음수 나오면 허근 나왔으니까 양수로만 서로 다른 두 근 나와야겠네. 어라? 그랬더니 지금 방금 배운 개념이야. 2차 방정식의 근이 주어졌는데 두 근 모두 양수. 두 근 모두 양수, 그지? 그리고 m값의 범위 구하는 문제니까 미정계수 구하니까 근의 분리라고 봐야겠다. 그지? 자, 민경아, 그럼 이건 A타입이야, B타입이야? 두 근 모두 양수. 그러면 A타입이죠, 그죠? 그럼 함수값 축여가지고 판별 다 써야겠네. 얘를 2차 함수 ft라고 본다면 1번 함수값 그래프부터 그려야지. 두 근 모두 무슨 근? 양근. 0보다 커야 돼, 그지? 따라서 F0은 0보다 커야겠죠. 축의 방정식 마이너스 2a분의 b 마이너스 2분의 m이 축의 방정식인데 0보다 이번엔 커요, 작아요? 0보다 오른쪽이 커야겠지, 이거, 그지? 판별식 m 제곱 마이너스 4배 마이너스 m 플러스 3이 0보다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야? 작거나 같다?
지금은 말이야. 서로 다른 내실근이 나와야 되잖아. 똑같은 나오면 돼, 안 돼? 안 돼. 커다, 크다, 크다가 돼요. 이해돼요? 왜? 너무 어려워? 버텨내. 0, 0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m 플러스 3이 0보다 커요. 집에 가서 다시 한번 봐봐. 자, 그럼 m 값은 뭐보다? 3보다 작아요. 첫 번째 부등식. 두 번째 부등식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m은 0보다 작아요. 두 번째 부등식. 세 번째 부등식 m제곱 마이 플러스 4m 마이너스 12가 0보다 커야 돼. 2, 6 마이너스 플러스 m값 마이너스 2 m 플러스 6이 0보다 커야 되니까 m값은 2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6보다 작아야겠다. 헷갈리니까 수직선 위에 표현해 보시면 여기다 하자. 3, 0, 2, 마 6 마 6, 0, 2, 3. 3보다 작아야 돼. 0보다도 작아야 돼. 그리고 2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6보다 작아야 돼. 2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6보다 작아야 돼. 그럼 동시에 만족하는 게 어디야? 마이너스 6보다 작을 때죠. 그죠? 따라서 m값은 마이너스 6보다 작아요. m값의 범위 구하니까 여기까지 하시면 되겠다. 자, 여기까지 와요. 풀어보시고 정리해보아요.